홈 화면에서 블루투스 항목을 보시게 되면 최근에 통화한 상대방의 전화번호가 나타나게 됩니다. 해당 전화번호를 터치하시면 바로 전화가 걸리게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 지엠 고객센터입니다. 쉐보레.
블루투스 항목의 전체 화면 아이콘을 터치하시면 바로 전화 항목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다른 접근 방법입니다. 홈 화면에서 왼쪽 상단의 메뉴 버튼을 터치해 주십시오. 전화를 터치해 주십시오. 전화 항목이 표시되게 됩니다. 왼쪽 화면에는 전화 다이얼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서 직접 전화를 하시거나 끊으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화면에는 총 네 개의 항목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최근 통화 목록, 두 번째로는 연락처, 세 번째로는 연락처 즐겨 찾기, 네 번째로는 현재 전화기에 정보가 나타나게 됩니다. 연락처에서 즐겨 찾기 추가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즐겨 찾기 하기를 원하시는 전화번호 옆에 별표 모양을 터치하시면 즐겨 찾기 항목에 추가됩니다. 연락처에서 별표 모양 아이콘 옆에 더보기를 터치하시면 해당 전화번호가 표시되게 됩니다. 이상입니다.